배가 고프십니까? 갈비찜. 본이야. 재미가 없어? 잠깐 기다려, 망. 밥 먹고 말 시켜줄게 이 아이고 도망갔다. 냉장고에 넣어놓을까? 냉장고. 어? 왜 냉장고에 넣는 게 없지? 넣기라고 있어야 냉장고에 넣는 건데 케이크 냉장고에 못 넣나봐. 이거는 요 리키 있잖아. 조각은 넣을 수 있는데 큰 거는 안 된다. 음. 남편한테 케이크 먹여 주기. 그거 해 볼까? 아 같이 서로 먹여 주는 거구나. 네 보스. 단편의 그 가족들도 인사를 좀 해야겠다. 남편 가족들 족보에서 보고.

이거는 결혼 전에 결혼 전에 하는 거지만 결혼 후에 할 수도 있지 뭐 성이 엔도였잖아 여기다 엔도 대리 N도 유경 N도 앤 형제들 남편 가족 불러서 <laughs> 케이크 한조각 남음 밥을 그러면 같이 하는 걸로 인사를 먼저 드리고, 그 인사를 먼저 드리고, 그리고 한분더 계신데, 이 분인가? 같이 요리하기로 해서, 요렇게 주먹밥, 신호, 올케 형님, 근데 내가. 우리 라 미가, 나 이가, 라 미가 지금 22, 22 이라고 태형 이가, 한살 정도 많 거든. 청소년에서 먼저 우리 라미보다 먼저 됐으니까 얘네가 쌍둥이 일수도 있겠다 어쩌면 그런거 아니면은 얘는 왠지 동생인 것 같은데. 신우, <laughs> 형님, 그 정도 보면 되겠네. 남자분은 어디죠? 어 있다. 얘도 청년이야. 설마 내 쌍둥이는 아니겠지? 심지어 내 쌍둥이는 없잖아. 쌍둥이랑 새 쌍둥이까지는 있어도 잘안 태어나지만, 얘는 왠지 오빠일 것 같은데. 형, 그러면 아주버님, 그래, 얘는 아주버님, 얘는 형님, 얘는 신호! 대사호칭 아, 정리 끝 아. 어머! 잠옷 입고있었어 잠옷 입고있으면어떡해디고 있어. 짜어머죄송고 있어. 옷입고 있어. 네모디고 있어. 짜모디어모어 아, 우리 에기오나용다 r s n

약좀 만들까? 양만 아이 형부 디스코 텍 가자고. 그러면은 남편하고 같이 갈게요. 우리 집에 집사님 계시니까 딸내미 봐달라고 하고. <laughs> 경부 언니는 어디있는데 혼자 왔어? 춤을 좀 춰볼까? 우리 라미가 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지만, 라미가 춤을 좋아할지 싫어할지는 아직 결정된 게 없어서 한 보자. 있나? 혹시 있나? 좋아하는 것: 원예, 승마, 장난, 사진, 운동, 글쓰기, 비디오 게임. 얘는 싫어하는 게 없네? <laughs> 펌프 팝 댄스 동작을 과시할 수 있습니다. 펌프 팝? 동작 과시하기. 해보자. 펌프 팝. 어우 심심했어. 그거야? 또아 여기 가자는데? 부모가 놀지? 전화가 끊어졌어 펌프팝 다시 해봐 엥? DJ 어디갔어? 어 다른 DJ 왔다 트랜지포탈라게 해봐 동작 과시하게 아, 그거야? 펌프팝이? 아, 귀엽다. <laughs> 너무 심취하는 것 같은데. <웃음> 남편. <웃음> 남편하고 그거 있잖아. 슬로우 댄스 있잖아. 그, 뭐야 이거. 한판 붙지 않은데, 아냐, 아냐, 아냐. 블루스 한번 쳐보게. 왜안 나와? 블루스. 뭐 눌러야 나오려나? 에이, 그런 거는 아직 못 추나보다. 춤 레벨이 없나봐. 밤 11시, 우리 12시 넘기지 말고 집에 가자. 아이고, 뭐야? 댄싱머신? 와이얘얘 얘 봐라 춤바람났네 적성에 맞나봐 오모모모 신났어 쿵쿵 뛰는 비트 너무 좋은가봐 남편이 아주 춤에 푹 빠졌는데? 아 12시 18분 됐는데? 얼른 가자 집으로 집으로 뛰 뛰라고 화장실 급하구나. 라미 따라서 갈게.